한양대 동문 앞입니다. 다음
근데 이거 되게 빨리 된다.
빨리 돼? 어. 아니 이거 좀 많이 말랐어.
더 주라고 했어, 안 했어? 선의 말을 들으면 받아가지고 저기 나와 안 나와?
어? 그 이제 동영상 올리기로 했어?
아니.
왜? 왜 계속 개인 포장해? 무섭게?
좋아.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자, 해봐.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구경하는 거야.
뭐가 웃긴데? <laughs> 뭐가 웃긴데?
강연이 웃어? <laughs> 강연이 웃어 임마. 미네 이거 그 피코크 그 유약으로 해보자.
코크가 뭐야?
그 이상한 유약 하나 있어. 그 유약 아, 딱 그 미네 원하는 스타일.
코크가 뭔데?
근데 우리 집에 좋은 유약 하나 있는데.
아, 이상한 이상한 바이올렛?
유약 이름이 이상한 유약. 쓰레기 유약.
아, 이 새끼들 뭐야? <laughs> 아, 어이가 없네.
그렇게 욕할, 그렇게 욕할 필요 있어? 그렇게 욕할 필요 있냐고.
눈 떠보니까 사기당했다고.
그렇게 욕할 필요 있냐고. 아 진짜 못됐어. 너 최근에 욕했지?
언니 거 보는 거 아니야.
또 언제 다 빼먹어? 그치?
내 누가 할까?
근데 나 이거 이렇게 하면
일부러 나 노력했지.
아, 이거 틀기 잘못했니?
그냥 욕해.
그러니까 그냥 욕해. 아, 도스마스 가자.
응.
그
지수 내일 초등학생한테 까여서 빨리 자존감 높여줘야 돼.
아, 힘들어. 박하선처럼 하고 가, 알았지?
선생님이 웃어.
요새 막 되게 새로운 신조어 나왔어. 잭콩?
그게 뭐야?
잭과 콩나무.
아, 그게, 그게 뭔데?
어, 유치원 애들이 너 어제 잭콩 동화 <laughs> 잭콩 동화책 봤어 이거야? <laughs> 개무서워. 우리 말 한 번이라도 지 우리 말 진짜 많이 씹잖아. 근데 얘 만약에 자기 말 씹으면 팬다?
<laughs> 삼 초 센다고 이제.
진짜 너무.
아 근데 지금 하기 못할 것 같은데.
지금 못하지. 방금 만들었잖아.
동영상이에요.
빨리 하고 싶어.
뭐지? 아 뭐야 너네 지금 거야?
뭐가 제일 가벼운
그래서
그리고 얘네 우리랑 띠동갑이야.
맞아. 그래서 내가 육, 너네 몇 학년이야? 이랬더니 육 학년이래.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어, 맞아.
이랬다.
육 학년이네.
어 그럼 갑자기 나보고 그래서 나보고 뭔 얘기하다가 뭔 얘기하다가 막 질이 요즘 유행어래.
어? 어, 그러네.
내가 유행어 뭐야? 이랬더니 질이래. 그래서 내가 어 그거 나 초등학교 때 유행인데? 이래서 막 알려줬어. 얘네가 케이아이엔 알아? 그래서 그 케이아이엔 알려주니까 막 어 케이아이엔 질.
케이아이.
그래서 그거 알려주니까 와 대박이다 이러면서 내가 야 나 때도 유행이었어.
아.
그러니까 갑자기 바로 너 세대 차이 느껴진다 이러는 거야.
어, 좋아, 좋아.
야 그래서 내가 야 몇 년생인데 이러면 공육이요 이랬어.
공육? 공육 년생이라고?
다 갖고 와. 동심 없어.
아, 방 안 와도 됩니까?
몰라?
열 배?
네, 이게 참 잘못된.
자, 야, 너네 얘네는 재밌는 게 보면은 너네 망간했구나.
네.
망코 처, 크 했니 너네도?
니켈이요.
망코 니니?
네.
어, 망코 니를 했는데 여, 자, 니켈이 아니 저기 망간이 이 색이 나와야 돼요.
망간.
얘네는 전체적으로 왜 백매트 같은 유약을 고른 것 같아. 전체적으로 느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망간 들어간 애들, 이런 애들 중에서 결정 핀 거 보이시죠? 이거는 자리가 너무 나빴나 보다. 가마 바닥에 놔두셨나 보다. 녹지, 녹다 말았다 야. 이쪽은. 근데 얘네 너네 거는 보면 전부 다 이렇게 매트한 경향이 많아.
하나야?
응, 이건 그냥.
버려졌어. 산이 주인이 버렸어. 어, 이거 얘 쓰레기통에다 버렸어.
아니, 언니가 다 가지게요?
어, 아니 씻겨가지고 <laughs> 미네 구워가지고 내가 출발시켜갖고 다시 갖다 놨어.
어, 무서워.
나 버릴 거야?
아니, 내가 왜 나 버렸는데 쟤 꺼내갖고 목욕시켰어.
여기 봐. 우는 것 봐. 여기 눈물 흘리는 거 보여?
귀여워.
아, 내가 첫째 차로 가야겠다. 첫째 어디로 가지?
울고 있는 거 봐. 음. 나 금방 갈게, 처벌실에.
큰, 큰 잔이.
너 어떡하냐?
뭔데?
오, 좋은데?
좋은데? 그치?
거기 가면 좀 까대.
그치, 그렇겠지?
거, 거기서 되는 아, 저거는 카 그게 아니야. 아, 이거 들어가겠다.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엿먹은 너무 가벼워, 손이.
켜볼까?
구멍 하나 있는 그거
뭘 올려놔 볼까? 꺼질까봐.
이렇게 잡고 되는 거 있지.
그 정도 넣으면 되는데 또 불 이게 낮아가지고 너무 저거네.
맞아, 이거 괜히 깎았다가 가면 너무 작아졌어.
이게 벅차네.
이렇게 이렇게
글쎄 걸릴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거를
나쁘지 않지.
말고 낮은 걸로.
얘가 제일 작은 거라서
요거는 켜봐야 돼. 근데 요게 있기 때문에 잘하면 괜찮을 수도 있겠어.
얘는 그 동그란 조그만한 자석 있잖아.
근데 조심해. 이렇게 되는 거야.
감.
당신입니다.
조심해. 이거 좀 당겨도.
아, 이거 그거 되게 얇은
이거는 지금 뚫을 수 있어? 아니 여기 매 구멍 천공으로 하나, 둘, 세 개만
이거내로 줘야 될 것 같아. 해가지고 얇
이가 심해?
뚫어줘. 그것만 뚫어줘도 공기구멍이 되고 얘는
어, 그런 거 있으면 그렇게 사서
아야, 그 너도
나중에 이거 이가 맞아가지고 충분히 붙일 수 있어.
내가 조그마니까.
아, 아 요거.
귀엽지?
근데 그 고리를 하지 말고 이게 서로 수직이 안 맞을 때 붙이면
아야. 한 손으로 한 거지?
그것도 있어야 되지?
아, 단백질 추가.
헐.
얘들아,
아, 하나?
아니?
그거 사서? 아니, 얘는
승현이 간 해초도 찍었지?
어, 찍었어.
어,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한다.
현금으로
아, 미친놈 같아 진짜.
어.
곰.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작업한 거를 비닐로도 안 덮어놓고 완전 쓰레기 됐, 쓰레기 됐어 쓰레기.
내가 이렇게 장난칠 때는 항상 동영상이 남아.
아니?
맞는데?
안 돼?
시계에 묻었다. 지워지겠지?
너 생일 축하하기 한 거야?
지금 지워.
네. 찍었지 뭐.
이거 이거 다 어디 사람?
언니 나무 판자 좀 갖다 주면 안 돼?
언니, 언니 것만 갖고 오신 거예요, 지금?
뒤에 있잖아요, 니네.
아, 또 섭섭할 뻔했어, 또.
성급했다.
그러니까.
묻었어요.
양면도 하는 거야?
아니, 한쪽만.
아, 여기 좀 그렇다.
디테일 터치 필요하다는 거지?
승현아, 이거는 칼라, 칼라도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그럼.
네, 아마 있을걸요? 언니 이따가 와주세요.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신지요?
아, 그냥
지금 인터뷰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도예가에 오지 마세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백 개씩 내가 따로 안 사도 될 것 같아. 우리가 다 팔아도 백 개는 못 팔잖아. 계속 팔아도.
아, 근데 이모님
어.
버린 거지. 그걸 달라 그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쓸모가 얼마나 많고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하다못해 그걸로 수레도 만들고.
열다섯 개를 나왔어.
응. 내일 갈라 그래.
우리 다 내일 농사해.
잠깐만, 아유 손이 안 들어가.
아유, 어깨 커가지고 아 일을 못해.
이쪽으로 좀 밀어, 이쪽으로.
그래도 여자가 강하다.
그냥 반쪽에
미네 미네.
안 돼요.
좋네.
미네 미네.
네.
다 하셨어요?
아니요, 지금 인터뷰 중이신 건가요?
네?
인터뷰 인터뷰.
사십 년째 나무를 칠하신다고요?
<laughs> 여기 장인이 있어.
이 스냅 좀.
여러분,
이것은 미대 입시로 단련된.
우리 우리 방에 드론 많아.
이곳.
현서 뒤에 있다.
그러니까 왜 목이 아프지?
지금 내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미리
지금 내 상태는 졸레돈이다.
조용히 해. 어? 대박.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거 우리 거 하는 게 아니라 도예가의 미래 십 년을 칠하고 있다 생각해요.
근데 이거 상관하지 말고 갖고서 어, 뭐야? 다 칠했어?
어, 아니 얘만 그래. 몇 개 애들이 까먹고.
담당님 안 담당자님 아니에요?
승현이 거의 삼겹살에서 서빙하던 그.
아껴 쓰셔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초콜릿.
어? 두 명은 여기 와서 해야 돼. 거기 자리 없어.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거. 흘렸나요?
안 흘렸어요.
헐.
언니, 내가 할게.
네.
갑자기 나한테.
봐봐! 봐봐!
뒤집어서. 근데 이 소스 이쪽에도 줘야 돼. 아,
아, 우리 있어.
뒤집어서 그거 갈릭 디핑을 중간중간에.
미네이죠. 너무해. 꽃도 들고 있는 것 봐.
비버가 비버가 된.
근데 토끼 같은데?
아니야, 비버 같아.